Baby, I want you to know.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죠? 밥집 이름이 어디죠?
두루와 두루와
두루와 두루와 두루와 두루와
진짜 두루와 두루와.
두루와 두루와 가겠습니다. 부추를 갈아서
부침개가 초록초록해요.
그러니까 이쁘다. 음.
음, 따끈따끈해.
음.
여러분 밥에서 찰기가 애기들 좋아하는 소시지랑 오징어.
애기예요?
아, 아. 잠깐. 쌈은 역시 싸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럼 그럼. 맛있어요? 음. 아니 밥만 먹어도 맛있어 근데. 완전 쫀득쫀득 쫀득. 아 된장도 맛있다. 아니 고기도 너무 이거 이 인분 넘어.
부드러워.
근데 너무 많이 주셨어. 야, 양이 너무 많아.
우리 다 먹을 수 있잖아.
그냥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거.
응.
가족하고 같이 하면 딱인데? 음, 맛있다.
된장찌개에 두부가 되게 많이 들었네.
음, 그치?
응. 역시 먹을수록 행복해.
<laughs> 행복해요?
여기 옆에 펜션 있더라고. 아, 여기 바로 옆에? 아, 여기 갯벌 체험 이런 것도 있네. 이 주변 강화도니까.
여기 근처에?
응, 그런가 봐.
음. 음?
그냥 흰쌀, 흰쌀밥이랑 진짜 달라.
달라, 진짜 달라. 뭔가 쫀득거리면서. 음.
맛있어.
물냉. 그리고 요게 묵밥. 요건 이제 냉면. 크, 맛있겠죠, 여러분? 냉면. 아우. 야, 이 더운 날, 이 더운 날 맛있어 보이는 냉면. 자, 요 묵밥은 이제 밥을 이제 여기다 넣어서 먹나 봐요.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 것 같아요. 야, 정말 맛있겠죠? 오. 냉면은 이제 가위로 잘라서, 그리고 그리고 식초랑 겨자 조금씩 넣어주시고. 맛있겠다. 이제 냉면 먹어볼까요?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국물도. 아, 음. 김치도. 아. 자, 여러분, 묵밥. 짜잔. 아, 묵하고 같이. 음. 오. 묵의 고소함과, 네. 여기 뭐 김치도 있고, 또 김, 김맛도 좀 나고, 어. 약간 새콤하면서 굉장히 맛있네요. 여름, 여름, 여름 딱 대비해서 이렇게. 음. 아, 너무 맛있다.
육수는 뭐 그냥 냉면 육수 같기도 하고, 냉면 육수에 아, 오이냉국 같기도 하고, 오이도 있어서. 음, 냉면 먹어보죠. 음, 아, 밑반찬도 다 맛있어요, 여러분들. 가지 볶음인데 제가 진짜 가지는 못 먹거든요. 가지랑 오이 같이 볶은 건데, 오, 음, 가지가 이상하게 좀 먹으면 좀 말캉말캉하고 그게 싫어가지고 못 먹는데, 오이랑 볶, 아니 고추랑 같이 볶으니까 맛있네요. 음, 양파도. 아, 냉면하고 이 묵밥의 조화가 어우, 잘 맞는데요? 냉면 먹고 밥 먹으니까 <laughs> 진짜 맛있네. 음. 어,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못해서 아쉽습니다. 음. 다음에 함께 하는 걸로. 다음에 여자분만. 아, 맛있다. 냉면에 들어간 고기도 한번 먹, 먹어볼게요. 음.
오, 고기에서 잡내도 하나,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제가 이제 좀 냄새에 좀 민감한 편인데, 어, 잡내 하나도 없어. 이제 이 근처에 또 그 뭐야, 동막 해수욕장이 있대요. 근데 여름에 바다 보고 싶은 분들, 서울하고 뭐 그렇게 안 멀거든요. 그러니까 동막 해수욕장 보고 여기 와서 드시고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싼 게 아니니까. 아, 정말 이 여름 시원하게, 어, 이 여름 시원하게 묵밥, 아니 냉면 맛, 맛있네. 음. 아.
네. 오랜만에 보는 잡사타임. 매콤한 느낌도 들고요. 어, 제육인가요? 제육이랑 된장찌개, 쌈채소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추 한 장, 그리고 상추랑 이렇게 싸서.
제육고기랑 시금치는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 입에 들어가야 할 텐데. 그리고 쌈장, 마늘까지. 약간 버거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쌈채소 하면 뭡니까? 풍성함이죠. 쌈채소를 여러 개 곁들이고 제육고기에다가 마늘에다가 쌈장에다가 시금치까지 팍 그냥 영양소 바로 보충되는 맛이잖아요. 적당히 매콤해서 좋습니다. 또 제가 집에서도 자주 끓여서 좋아하는 된장찌개.
음? 된장찌개가 보통 우리가 고깃집 갔을 때 된장찌개를 먹다 보면은 된장은 거의 시판되는 그런 재료로 쓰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비슷한 베이스의 느낌이 많이 났을 건데, 여기에 나오는 된장찌개 느낌은 뭔가 이제 직접 담근 된장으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안에 이제 채소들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섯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료들이 이제 된장찌개의 맛을 해치지가 않아요. 오히려 방해하지 않아서 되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건새우는 이제 자칫하면은 특유의 냄새 때문에 이제 좀 불호이실 분들이 많기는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판매되는 건새우는 약간 좀 밝은 색을 띠고 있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먹어봤을 때에도 그 건새우가 이제 입안에서 좀 바삭바삭한 느낌도 있고 이제 새우의 고소한 맛 이제 담겨져 있는 그런 맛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따로 구매 원하시면은 여기에서도 한번 구매해 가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삼 단 채소를 쌓고 이 전을 한번 먹어볼게요. 전을 같이 넣어서 제육고기랑 이번엔 좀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laughs> 입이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 미역줄기도 한번 넣어봅시다. 미역줄기랑 건새우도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는 조합도 찾아보면서 이제 먹, 먹어보는 그런 재미도 있어야죠. 건새우 넣고 쌈장에다가 김치 하나 올리고 마늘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입에 들어가야 할 텐데. 자, 물인가 봐요. 이것도 물이었나봐요. 여러분 어떤 맛일 것 같아요? 약간 저만 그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첫 맛은 되게 삼계탕 같은 맛이 나요. 미역줄기 때문에 그런가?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안에까지 먹어볼게요. 미역줄기 볶음이라고 하면은 담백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게 제육이랑 만나니까 뭔가 제육의 매콤함이 좀 덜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좀 더 마일드해지는 느낌이랄까? 저만 그럴지 모르겠지만은 어, 굉장히 놀랐습니다. 근데 이 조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게 감칠맛을 좀 더해주는 느낌은 들었어요. 여러분도 저처럼 이제 조합을 찾아가면서 먹어보는 재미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